KT텔레캅의 똑똑한 무인화 솔루션. 상주 인력이 없는 무인 매장을 지원하는 KT텔레캅의 무인화 솔루션. KT텔레캅이 사장님들의 무인 매장 운영을 위해 빈틈없는 보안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24시간 편리한 운영관리와 인건비 상승으로 인해 무인 카페, 무인 세탁소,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무인 편의점 등 최근 무인 매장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건비 절약이 가능하지만 무인 매장 특성상 자체적인 보안이 어려워 피해 사례 또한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지난 12일 잠실 무인 창고에서 68억의 현금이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했고, 또 부천에서는 학생들이 무려 3개의 무인 점포의 현금을 절도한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최근 전국에서 발생한 무인 매장 절도 사건은 2년 사이에 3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편리하지만 보안에 취약한 무인 점포, KT텔레캅의 체계적인 무인화 솔루션으로 매장 보안을 강화하세요. KT텔레캅의 무인화 솔루션의 장점은 별도의 장비 추가 없이 특정 시간을 설정하여 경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KT텔레캅 통합 어플로 설정할 수 있으며 전등 제어 및 안내 스피커를 통해 편리하게 매장 운영이 가능합니다. 미경계 상태로 매장이 오픈되어 있을 경우에 도난 파손 손해가 발생했을 경우 도난 최대 2천만 원, 파손 최대 1천만 원까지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KT텔레캅 무인화 솔루션 이용 시 언제 어디서든 고화질의 영상을 실시간으로 PC와 모바일을 통해 매장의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KT텔레캅의 무인화 솔루션으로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게 매장을 관리하세요. 항상 여러분의 곁에 KT텔레캅이 소중한 재산과 안전을 지켜드립니다.